개기지 마세요.
예?
개기지 마시라고요. 편집하시는 거예요?
예, 그 일단 컷 편집이라는 거를 먼저 한 다음에 자막을 넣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일단 편집의 제일 기본 작업. 예를 들어 화장으로 치면 스킨 로션 바르는 단계.
음, 음, 편집할 줄 아세요?
음, 음, 뭐 컨트롤 K 백스페이스면.
개기지 마세요.
성원 씨, 음, 효과 같은 건 어디에 들어가 있어?
응? 어떤 효과?
뚝 가잖아.
이렇게
좀 천천히 가고 싶은데.
여기 딱 보자. 비디오 전환. 보통은 dissolve를 많이 써요.
바로.
교차 dissolve를 이렇게 쓱 해서 가지고 가서 여기다 넣어버리면
아, 좀 다른 또 느낌도 또 있나?
이걸 일일이 한 번씩 다 해보는 게 좋아요.
나와 그럼. 나와. Dissolve야?
Dissolve.
다 이게? 오, 왜 없어졌어? 너가 넣은 게.
내, 내가 지웠지. 형이 처음부터 다시 해야지.
어, 이거 그러면 이 영상 완성하시면
아. 예, 예. 예.
예술극장에 올라갈까요? 올릴까요?
그쵸, 올릴 수 있는 사이트가 거기밖에 없으니까.
완성도를 떠나서 그냥 올릴까요?
음. 볼 줄 알겠어요? <laughs> 그 사람들이? 그냥 오- 올려서 김지민이 했다고 하면 뭐 그냥 뭐 하는 거죠.
어, 그럼 이 노콘 중간에 저 영상을 삽입할게요. 아, 방, 네, 방금 생각난 건데 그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.
삽입이요? 음.
아, 1분 정도로 1분 30초 정도로 완성.
아니 뭐 저는 그 오다만 내려주는 대로 바로 빡빡 찍어내기 때문에 예, 편집 공장이기 때문에 1분 30초?
네. 네, 1분 30초 맞춰서 저 영상 어, 기대할게요.
예. 예. 아니 뭐 늘 하던 거니까.
네. 최, 최초로 김찬혁이 만든 영상 상영해 보실까요?
안녕하세요. 예술극장의 김지민입니다. 오늘은 어, 제가 준비한, 준비한 영상이 바로 모르는 아티스트 공연을 보고 후기 나누기입니다. 자, 지금 보시면은 방금 막 헤드윅의 원작자죠. 존 카메론 미첼의 내한 공연을 보고 나오신 대중문화평론가 김찬혁 씨 기다리고 계신데요.
아,
안녕하세요.
아, 예, 반갑습니다.
어, 방금 전에 오늘 존 카메론 미첼이 10년 만에 한국에 와서 공연했잖아요.
네네. 아, 예, 그렇죠. 정확히는 11년 됐죠.
시청자분들 혹시라도 음, 존 카메론 미첼이나 아니면 이 헤드윅을 아직 안 보신 분들, 영화나 뭐 뮤지컬을 아직 안 보신 분들에게 조, 조언을 해주시면서 존 카메론 미첼의 유일한 단점은 이거다 이렇게 말씀.
음, 예. 음. 아, 일단 <laughs> 저는 처음 시작할 때 그, 그분 있잖아요. 엠버.
예.
엠버 씨가 딱 스포트라이트 딱 비춘 다음에 설명해 주잖아요. <laughs> 전 그분이 존 카메론 미첼인 줄 알고 머리를 보고 미첼인 줄 알았는데 미첼을 소개합니다 하는데 미첼이 이제 그 다음에 등장하잖아요. <laughs> 전 그래서 그때 느꼈어요. <laughs> 그때 아, 이 앞에 사람은 아니구나 해서 <laughs> 처음 물어보면 제가 없어 보일까봐 못 물어봤는데 처음에 아, 전 처음에 그 미첼에서 박수를 와 미첼이다 쳤는데 미첼을 소개합니다 이러더라고.
근데 근데 그거는 그거는 김찬혁 씨가 부끄러워할 이유가 전혀 없는 게 멀어서 저도 미첼 <laughs> 왜 이렇게 목소리가 얇지?
아 예. 그죠?
<laughs> 어, 오늘도 예술극장 모르는 아티스트 공연 후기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럼 안녕히 계세요.